문화, 콘텐츠, 스토리, 아시아를 잇는 인문 채널 대그니티 V.
저희 채널이 인문 채널이잖아요.
네.
근데 인문이 정확히 뭐예요?
우리 피디님이 요새 질문이 많아지셨네. 5살 아이처럼. 인문이라는 말은 뭐 여러 가지 표현으로 쓸 수 있는데요. 영어로는 뭐 humanity, humanities 뭐 이렇게 얘기하기도 하고, 인문이라는 한자를 좀 풀어보면은요 재밌어요. 인은 사람 인자잖아요. 잘 알고 계시는 대로 사람의 모습을 본따서 그린 글자예요. 어떤 사람들은 이게 한 사람과 또 한 사람이 이렇게 기대고 있는 모습을 본땄다, 사람과 사람이 기대어 있다, 이렇게 이제 풀이하는 사람들도 있는데 이거는 이제 그냥 재미로 푸는 거고요. 자, 그러면 이제 문자는 무슨 글자일까요?
원래는 그럴 문자죠.
원래 이 글자의 뜻은 뭘까요? 문자는요, 가만히 보면 아랫부분이 이렇게 생겼죠.
네.
네. 사실은 윗부분도 이렇게 생겼었어요. 옛날에는. 지금 이제 옛날 글자를 제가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이렇게 이제 생긴 글자인데, 이렇게 엇갈려 있는 무늬를 본따서 그린 글자예요. 그러니까 이렇게만 엇갈려 있진 않았겠죠. 물론 엇갈려 있는 무늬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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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었겠죠. 요즘 우리가 얘기하는 보통 체크 무늬가 있잖아요. 그 체크 무늬 중에서 이렇게 된 부분을 똑 띄어 가지고 와가지고 이게 무늬다 라고 글자를 만들어 준 거죠. 옛날 사람들이 보기에는 무늬가 그냥 추상적인 뜻이면은 갑자기 무늬라는 글자를 만들 수가 없어요. 그런데 무늬는 앞에 눈앞에 보니까 이런 모양으로 무늬가 있네. 그러니까 여기서 띄어서 요거를 무늬라고 부르자, 이렇게 한 거죠. 그래서 문이라는 글자가 태어났는데, 그래서 인문 하면은 무슨 뜻일까요? 인간의 무늬라는 뜻이에요. 그럼 인문학은 인간의 무늬를 공부하는 분야를 인문학이라고 하는 거죠. 인간들이 어떻게 살아가는지 그 무늬를 보겠다는 거죠. 근데 이 문자가 오늘날에도 실제로는 그 무늬라는 뜻으로 쓰이는 단어들이 있어요. 예를 들면 뭐가 있을까요?
제가 아는 단어 중에서요?
네, 충분히 알 수 있습니다. 하늘의 무늬.
천문.
오, 그렇죠. 천문이라고 할 때 그 문자를 바로 이 문자를 쓰거든요. 그거는 하늘의 무늬란 뜻이에요. 천문학 하면은 하늘의 무늬를 공부하는 분야를 천문학이라고 하는 거죠.
대박.
천문, 인문, 하늘의 무늬, 인간의 무늬를 나타내는 뜻입니다. 그러면 그렇게 붙일 수 있겠죠. 다른 말에도. 땅의 무늬는?
지질학.
<laughs> 지문 이렇게 붙일 수 있겠죠. 근데 유독 땅은 지문이라고 쓰지 않고 지리라고 쓰죠.
네.
근데 이 리자도 사실은 마찬가지예요. 리자는 이렇게 쓰는데 옆에 있는 글자가 옥자거든요. 이걸 이제 어떤 사람들은 임금 왕자라고 해석하시는 분이 있는데, 임금 왕자는 아래가 맨 아래쪽 획이 그냥 쭉 평평한 게 임금 왕이고요. 지금 옥자를 보시면은 아래 획이 위쪽으로 이렇게 쭉 삐쳐 올라가 있죠. 그래서 옆에 붙는 요 글자는 전부 다 옥자라고 보시면 돼요.
예, 옆에다 쓰다 보니까 점을 쓰기가 불편해서 빼버린 거예요. 옆에 붓으로 쓸 때는. 그래서 이 리자는 옥의 결을 나타내요. 옥의 무늬를 나타내요. 옥이 어떠면 좋은 옥이에요? 결이 고운 옥들이 좋은 옥일까요? 아니면 울퉁불퉁한 옥들이 좋은 옥일까요?
고아요.
고와야 되겠죠, 당연히. 그래서 옥이 이렇게 결이 고운 거를 리라고 했어요. 그래서 뭔가 이렇게 결이 곱고 가지런하게 있는 거를 리자로 표현을 했습니다. 그래서 오늘날에도 우리가 리자가 들어가는 단어를 보면은 곱고 가지런하는 거를 뜻해요. 물건이나 이런 것들을 가지런히 놓아두는 거 뭐라고 그러죠?
정리.
그렇죠. 정리한다. 그때 리자가 바로 이 글자입니다. 머리를 가지런하게 하는 걸 뭐라고 하죠?
이발.
이발. 예, 그때도 리가 바로 이 글자예요. 그래서 이제 이거는 땅의 무늬라는 뜻인데, 땅의 무늬라고 할 때만 이제 유독 우리가 리자를 써서 지리라고 한 것뿐이고, 지문이라고 불러도 사실은 아무 관계가 없습니다. 그래서 문이라는 글자는 무늬라는 뜻으로 출발을 했어요.
어? 질문.
네.
지문도 그러면은
아, 그거 나중에 얘기할게요. 어우, 훌륭한 질문이에요. 네, 손가락에 지문 얘기하시는 거죠.
네.
네네네. 문이라는 글자 자체는 문이라는 뜻으로 출발을 했는데, 예를 들면 이제 공자의 논어 책에 보면 이런 얘기도 나와요. 공자가 가장 이상적으로 추구했던 인간상이 뭐죠?
군자.
군자가 어때야 하는가를 그래서 제자들이 자꾸 묻거든요. 군자는 어떤 사람입니까? 라고 물으니까 공자가 이제 한 번은 이렇게 대답해요. 문질빈빈해야 된다라고 하는데, 이때 문질빈빈이란 말은 뭐냐면 문이 바로 이 글자고요. 질은 아까 지질학이라고 할 때 질자예요. 그리고 빈빈은 이제 나무 목변에 이렇게 있는 글자인데, 나무목 두 개 있는 글자인데 아주 빛난다. 영어로 얘기하면 excellent한다, brilliant하다 이런 뜻이거든요. 아주 훌륭하다, 뛰어나다 이런 뜻이에요. 그러니까 빈빈은 훌륭하다, 뛰어나다는 뜻이고, 문은 무늬가 뛰어나야 된다. 질은 내용이 뛰어나야 된다. 그래서 요즘 말로 하면 문은 형식이고 질은 내용이에요. 내용과 형식, 겉모습과 내면이 다 뛰어난 사람을 군자라고 한다. 이렇게 풀어야 됩니다. 이때 문질빈빈의 문은 글자 이런 뜻이 아닙니다. 겉모습, 외양, 겉으로 드러나는 어떤 태도 이런 것들을 다 문이라고 이제 부르는 거죠. 그러면 이 글자가 오늘날 왜 글월이라는 뜻으로 쓰이느냐? 요즘에는 다 이걸 글자, 뭐 문장, 뭐 이런 뜻으로 쓰잖아요. 아까 처음에 말씀하셨던 것처럼 글월문 이렇게 읽잖아요, 우리가. 월이라는 말은 우리나라 말에서 그 sentence를 의미하는 말입니다. 그럼 왜 그렇게 또 바뀌었느냐 하면은, 옛날에 고대 사회로 거슬러 올라가 보면 무늬를 나타내는 발음이 있었을 거 아니에요. 소리가 있었을 거 아니에요. 사람들 사이에 글자는 없었어도 이거 무늬가 있네, 꽃무늬라고 할 때 사람들이 무늬라는 말을 했을 거 아니에요. 또 글자라는 말을 나타내는 소리도 있었을 거 아니에요. 무늬를 나타내는 소리와 글자를 나타내는 소리가 같았던 거예요. 그 소리가 뭔지 지금 모르죠. 모르는데 우리가 대충 문이라고 합시다. 문. 지금 남아있는 글자가 문이니까 MUN. 옛날 중국 사람들이 무늬도 문이라고 불렀고 글자도 문이라고 불렀던 거예요. 무늬는 앞에 모양이 있으니까 글자를 만들어줬어. 근데 글자라는 애는 어떻게 글자를 만들어주죠? 글자는 너무 추상적이잖아요. 글자라는 말 자체는. 어떤 한 글자를 대표로 내세울 수도 없잖아요. 글자가 많지만. 그래서 글자라는 글자가 없었어요. 문이라는 모양을 본따서 글자를 만들어줬지만. 근데 얘도 문이고 얘도 문이란 말이에요. 소리는? 그러니까 어느 날 보니까 이 글자라는 애가 소리만 갖고 있다가 보니까 글자라는 애가 문이라는 애네 집에 어느 날 놀러 간 거예요. 그래서 보니까 너는 문인데 글자가 있네. 나는 문인데 글자가 없어. 그러니까 네 글자를 나한테 좀 빌려줘 해서 빌려간 거예요. 그래서 빌려가서 쓰기 시작해요. 그 빌려가면 되돌려줘야 되는데 되돌려줄 생각을 안 하고 계속 쓰기 시작해요. 왜? 쓰니까 좋거든. 이렇게 빌려간 걸 뭐라고 하냐면 가차 현상이라고 해요. 한자가 만들어진 하나의 원리죠. 가차 현상으로 이 글자를 빌려가서 글자라는 소리가 문이라고 하는 글자를 갖게 되는 과정이에요. 그래서 그다음부터 사람들은 이 글자를 보면 글자라고 해석하기 시작한 거예요. 그래서 오늘날 이제 대부분의 많은 경우에는 이 글자를 글월이라고 해석을 하는 거죠. 처음에는 빌려줘서 금방 갚을 줄 알았더니 얘가 빌려가더니 돌려줄 생각을 안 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얘가 100년, 200년 기다리다가 어떻게 돼요? 오랜 시간 지나니까 이걸 문이라고 해석하는 사람들은 극소수고 다 글자라고만 보거든. 그러니까 얘게 돼버린 거예요. 글자가. 그러니까 얘는 억울하죠. 글자를 뺏겨버렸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어쩔 수 없이 얘는 자기만의 새로운 글자를 만들어요. 원래 자기가 갖고 있던 문자에다가 무늬는 주로 어디에다가 만드나요? 옷 같은 데 주로 많이 만들죠. 그래서 옷을 만들 때 쓰는 실사자를 옆에다 붙여요. 무늬 문자를 새로 만듭니다. 그래서 여러분 한자 사전, 옥평 같은 걸 찾아보시면 무늬 문자를 찾으시면은 옆에 실사가 있고 그 옆에 글월 문자가 있을 거예요. 요걸 이제 무늬 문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아까 얘기하신 손가락의 무늬, 지문이라고 할 때는 아마 이 무늬 문자가 들어있을 거예요. 그렇게 된 겁니다. 그런데 여전히 원래 문자가 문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 경우도 남아있다. 그게 아까 말씀드린 천문, 인문 이런 데는 그 흔적이 여전히 남아있는 거죠. 그래서 인문이라는 말은 인간의 무늬를 나타내는 말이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 대그니티 V.